젼언니 초콜릿 안 만들어요?
만들려고 공부하고 있는데 지금?
무슨 공부를 해요?
터키 초콜릿에 묻어있는 초콜릿이 짠 초콜릿 맛이 나고 그게 좀 싫어가지고 잘 맞는 초콜릿이 무엇일 것인가.
가나 초콜릿 이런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다르지, 민지야.
그러면 눈 감고 이 초콜릿 다 맞출 수 있어요?
야씨.
눈 감고도 맞추고 엎드려서도 맞추고 거꾸로 서서도 맞춰.
자면서도 맞춰, 자면서도.
일 번 초콜릿.
어? 야, 허쉬. 허쉬. 냄새가 허쉬 초콜릿이잖아.
보여요, 이거? 봤죠?
어떻게 봐?
이 번 초콜릿. 아.
메이지.
삼 번 초콜릿. 아.
허쉬 초콜릿인데 일 번 아니었어?
다음.
왜 페이크 써?
사 번 초콜릿. 아.
완전 가나.
다섯 번째 초콜릿. 아.
냉장고에 있는 거 꺼내왔네. 맞지? 아, 근데 이거 왜 뜯어?
아.
이거다, 민지야. 케이크 만들 거잖아. 겉에 초콜릿을 일단 걷어내고 밀카로 씌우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쉬울 것 같은데? 허쉬, 허쉬.
아, 진짜 뻥치지 마.
진짜예요?
아, 진심으로. <laughs> 어.
진짜예요?